성경 말씀은 아가서, 구약성경 아가서 1장 1절입니다. 다윗은 한 가지 일의 사람이었습니다. 일평생 다윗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다윗은 진정한 예배자였습니다. 자신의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또한 훌륭한 전사였습니다. 그는 물맷돌 하나로 블레셋의 거인 전사 골리앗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 수많은 적들과 여러 나라들을 정복했던 전쟁의 영웅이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스리던 40년 동안 이스라엘은 나라의 황금시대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와 교회의 모형입니다. 성도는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되고 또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누리는 영적 전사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어야 되고 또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누리는 전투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가 세상에 나아가 영적 전쟁을 치르는 가운데 승리를 누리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진정한 예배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다윗이 훌륭한 전사로 늘 승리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었던 비결은 그가 늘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하는 예배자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자였던 다윗과 늘 함께 전쟁에 나가셨고 그 결과 사무엘하 8장 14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워런 위어스비라는 유명한 성경학자는 전쟁에서의 다윗의 승리는 전쟁터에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그의 기도와 예배의 골방에서 얻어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쟁에서의 다윗의 승리의 비결은 그의 기도와 예배의 생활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기쁨교회는 영적인 항공모함이 되어 영적 전쟁에서 힘있게 사탄의 세력을 멸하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기쁨교회는 먼저 다윗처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진정한 예배자만이 세상에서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아가서를 설교하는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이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깊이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배하고 찬양하는 예배 공동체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과 친밀한 사랑과 교제를 나눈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친밀한 사랑과 교제를 나눈 가운데 왕이신 예수님과 하나님을 마음껏 경배하는 한 가지 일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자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아가서를 설교하는 첫 시간이기 때문에 아가서에 대한 큰 그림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아가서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와 해석 방법과 아가서의 주제 등을 중심으로 설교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앞으로 아가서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이해하는데 매우 도움이 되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잘 집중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아가서 1장 1절은 솔로몬의 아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가라고 하는 그 이름의 한자의 아라고 하는 의미는 바르다, 맑다, 우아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아입니다. 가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노래라는 말입니다. 결국 아가는 맑은 노래, 우아한 노래, 아름다운 노래라는 의미입니다. 영어로 아가서를 Song of Songs라고 이야기합니다. 노래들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탁월한 노래라는 의미입니다. 열왕기상 4장 32절에 의하면 솔로몬이 지은 노래가 1005이 되는데 아가서는 그 가운데 가장 탁월한 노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아가서는 솔로몬의 노래 가운데서도 가장 탁월하고 아름다운 노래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 역사 가운데 존재했던 그 어떤 노래보다도 가장 아름답고 탁월한 노래라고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아가서를 기록한 사람은 솔로몬 왕입니다. 솔로몬의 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아가서를 읽어보면 그 외에도 솔로몬이라는 이름이 6번이나 더 나옵니다. 아가서의 제자인 솔로몬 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 왕의 아들이었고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었습니다. 이 솔로몬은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지혜를 받은 왕으로서 여러 가지 학문에도 뛰어났을 뿐만 아니라 아가서뿐만 아니라 잠언서와 전도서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 가운데 아가서만큼 논쟁이 많았던 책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가서에는 하나님이나 믿음이나 구원이나 회개나 이런 종교적인 용어나 주제가 전혀 없고 단지 솔로몬 왕과 한 여인의 노골적인 사랑을 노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유대교와 기독교 지도자들이 이 아가서를 읽지 말라고까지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가서의 내용이 단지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 사이의 사랑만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관계를 통해서 결국 예수님과 우리 성도 사이의 사랑의 관계에 대하여 교훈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역사적으로 지금까지 이 아가서를 해석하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로 풍류적인 해석입니다. 유대인의 전통을 기록한 미시나, 탈무드, 달굼, 탈굼 등의 책들은 아가서를 하나의 풍류로 이해합니다. 풍류로 이해한다는 것은 아가서의 내용을 역사적으로 전대했던 그런 내용이 아니라 역사성이 없는 하나의 풍류이고 단지 이스라엘 역사 과정에 있어서 자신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순수한 사랑을 비유적으로 말해주는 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독교 내에서도 교부 오리겐, 아다나시우스, 제롬, 어거스틴 등 많은 고대의 학자들이 아가서를 풍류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아가서는 역사성이 없는 하나의 풍류로서 단지 예수님과 교회와의 정결한 사랑에 대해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이런 해석이 풍류적인 해석입니다. 두 번째로 문자적인 해석이 있습니다. 이 아가서는 단지 솔로몬과 한 사랑하는 시골 처녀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것으로 문자적으로 이해를 해서 이 책의 영적인 교훈을 철저히 무시하는 그러한 입장을 가진 해석 방법입니다. 이 아가서는 단지 결혼 안에서의 부부 사랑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아가서를 통해서 부부 관계에 대한 원리는 배울 수 있을지언정 이 아가서를 통해 다른 어떤 영적인 교훈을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이 해석의 지지자들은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아가서가 영적으로 중요하지 않고 하나의 연애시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읽지 말아야 된다, 아니면은 성경에서 제거시켜야 된다, 제외시켜야 된다 라고까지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아가서를 문자적으로만 이해를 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모형론적 해석이 있습니다.
이 해석은 아가서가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실질적인 사랑을 기록한 것이라고 그 역사성을 확실하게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이 두 사람 사이의 사랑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또는 예수님과 교회 사이의 사랑을 미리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모형이기 때문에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은 모형론적으로 해석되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우리 신자와의 친밀한 사랑의 관계에 대해서 배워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 해석 방법이 기독교에서 가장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해석 방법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아가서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의 여인의 사랑에 대해 기록한 역사적인 사실임과 동시에 예수님과 우리 신자와의 사랑의 관계를 설명해주는 영적인 교훈을 갖고 있는 귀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모형론적 해석이 개신교에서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해석 방법이고, 저도 이 해석 방법에 따라 앞으로 아가서를 설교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아가서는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기를 갈망하는 성숙한 신자들을 위한 책입니다. 아가서에 나오는 술람미 여인은 일반적인 평범한 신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를 갈망하고 누리는 성숙한 신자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역사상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추구해왔던 모든 신자들은 예를 들어서 잔느 기용이나 허드슨 테일러나 워치만이나 그리고 최근에 아이합의 마이크 비클 등은 이 아가서의 말씀을 참으로 사랑했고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 자신도 오래전부터 이 아가서를 읽으면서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참으로 깊은 사랑의 교제를 한 것처럼 그렇게 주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기 위해서 갈망하고 도전을 받아왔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기쁨교회 성도들도 이런 친밀한 관계로 성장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또 어떤 의미에서 이 아가서의 말씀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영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아가서의 말씀을 기쁨교회에게 설교하도록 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가서의 주요 등장인물은 세 사람입니다. 첫째로 솔로몬 왕이 등장합니다. 이 솔로몬 왕은 역사적으로 존재했던 솔로몬 왕이지만 모형적 해석에서 이 솔로몬 왕은 승리하시고 부활하신 왕의 왕 예수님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다윗의 뒤를 이은 솔로몬은 전쟁의 왕이 아니라 평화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은 십자가를 통해서 사탄의 세력을 제압하시고 사탄의 세력에 대해서 승리하시고 지금은 부활 승천하셔서 천국 보좌에 승리와 평화의 왕으로 앉아 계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솔로몬 왕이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술람미 여인도 역사적인 인물이지만 모형론적 해석에서 이 여인은 그리스도의 신부를 상징합니다. 조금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대로 이 술람미 여인은 신자 가운데서도 평범한 보통 신자가 아니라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갈망하고 누리는 성숙한 성도를 상징합니다. 셋째로 예루살렘의 딸들이 등장합니다. 물론 이들도 술람미 여인 주인에 있었던 실제적인 여인들이었지만 모형론적 해석에서 이들은 아직 신랑 되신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고 있지 못하는 성숙하지 못한 신자를 상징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예루살렘 딸들은 보통 성도 아니면은 영적으로 어린 성도를 가리키는 반면에 술람미 여인은 신령한 성도나 성숙한 성도를 가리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어느 정도 언급했지만 아가서의 중요한 주제는 술람미 여인을 향한 솔로몬 왕의 감정과 사랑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아가서는 우리 신부를 향하신 예수님의 열정과 사랑을 알게 해줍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아가서는 사랑하는 신랑 되시는 예수님과 그의 신부된 우리의 사랑에 대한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약개론을 공부하셨으면 다 아시겠지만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왕과 종으로 비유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아가서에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사랑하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신자와의 관계에는 여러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단계와 그렇지 못한 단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신자와 그렇지 못한 신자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데 있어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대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그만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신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해서 모두 다 하나님과 최고의 친밀함을 누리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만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가 여전히 주인과 사환 정도의 관계만을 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인과 사환도 서로 말을 하고 듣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더라도 하나님과 자신의 깊은 마음을 나누는 그런 교제를 하기보다는 사역적인 어떤 것에 대해서 듣고 어떤 것에 사역적인 것만 듣고 순종하는 그러한 신자들은 아직까지 하나님과 주인과 사환 정도의 관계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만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가 사랑하는 아버지와 아들과의 그런 아들 정도의 관계를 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사랑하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도 매우 친밀한 관계입니다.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과 가장 친밀한 단계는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최상의 친밀한 단계는 사랑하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서 대부분의 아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일방적으로 이렇게 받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에서 신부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만큼 자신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촌수로 따지더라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일촌인 반면에 남편과 아내의 관계는 흔히 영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는 촌수로 따질 수 없을 만큼 한 몸 된 더 깊은 교제를 나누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신랑과 신부의 사랑이 가장 깊은 단계인데 아가서는 신랑으로서의 우리 신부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열정, 그리고 신부로서 우리의 신부 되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신자의 사랑과 열정에 대해서 교훈해주고 있는 책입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가 침상에서 입을 맞추고 참으로 친밀한 사랑을 나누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친밀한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책이 아가서입니다. 저는 이 아가서를 설교하면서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로 저를 비롯하여 우리 교회 기쁨교회 모든 성도들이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과 열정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과 열정에 대하여 지식적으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아가서를 공부하는 동안에 그 사랑과 열정을 개인적으로 충분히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과 열정을 경험함으로 그 안에서 안식과 평안을 누릴 뿐만 아니라 우리도 동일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사랑의 관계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에 대해 상사병에 걸리는 그런 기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병에 걸리는 기간이? 상사병입니다. 우리 아가서 2장 5절 한번 보겠습니다. 아가서 2장 5절. 아가서 2장 5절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병이 생겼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상사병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연애를 해보신 분들은 다 경험해 보았지만 진정으로 사랑하면 상사병에 걸립니다. 상사병에 걸리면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에 떠나지 않고 다른 일이 손에 잘 잡히지 않습니다. 밥을 먹어도 길을 걸어도 무엇을 해도 그 사람을 생각하고 그리워하게 됩니다. 밤에도 사랑하는 사람 생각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기도 합니다. 술람미 여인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가서 3장 1절을 보겠습니다. 아가서 3장 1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 솔로몬 왕을 사모하고 생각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상사병에 걸린 사람의 특징입니다. 저는 아가서를 통해 술람미 여인처럼 우리 모두가 예수님에 대해 상사병에 걸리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에 대한 생각으로 늘 우리의 머릿속이 가득 차게 되고 밥을 먹어도 길을 걷더라도 무엇을 하더라도 예수님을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 밤에도 예수님 생각 때문에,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오시기에 오시기 직전의 마지막 시대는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에 상사병에 걸린 정결한 신부들이 새벽 이슬처럼 생겨나는 시대입니다. 우리 기쁨교회 모든 성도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기대하고 사모하시는 정결한 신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가서를 통해 우리 모두가 다윗처럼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 대한 어떠한 마음과 감정을 갖고 있는지 체험적으로 알아감으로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하고 높이는 예배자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와 진정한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흘러 들어오는 하나님의 부흥과 지혜와 능력을 공급받아 우리 교회가 마지막 시대에 사탄의 세력과 힘있게 전투하고 멸하는 영적 항공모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친밀한 사랑과 교제를 통해서 이 세상을 정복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랑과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칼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이런 아름다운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